요즘에 연일 폭염주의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더위에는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을 쓰셔야겠는데요. 양천구에서는 본격적으로 여름을 맞이해서 이곳 신정네거리역에서 안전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주민의 안전의식을 확산하고 안전도시 양천을 만들기 위해 진행된 이번 캠페인에는 우리 동네 안전감시단 등 양천구를 위해 힘쓰는 민간단체들이 함께했습니다.
양천구 안전감시단 단장으로서 우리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캠페인을 하고 있어요. 오늘 같은 그 캠페인 날은 이렇게 우리 단원들이 모여가지고 이런 이제 위험 요소 같은데 찍어가지고 이렇게 같이 이제 이렇게 신고를 하고 막 그러고 그럽니다.
이들은 현수막과 홍보물을 통해서 폭염 대비 준비사항 및 응급처치 방법 등 여름철에 꼭 필요한 안전수칙을 주민들에게 알렸습니다. 이번 안전 캠페인을 통해서 지역 주민들의 안전의식이 더욱 성장하기를 바라며 양천구민 모두가 이번 여름을 아무 탈 없이 건강하게 보내기를 희망합니다.